흡연은 질병의 예방 가능한 원인 중에서 가장 주요한 요인이고, 세계보건기구에 의하면은 매년 흡연으로 전 세계에서 한 600만 명이 조기 사망을 하고 있고요. 우리나라에서는 매년 약 6만 명 정도가 조기 사망하는 것으로 보고가 되고 있습니다. 한국의 성인 남성 흡연율은 매우 높은 수준인데요. 우리나라 남성의 흡연율은 1998년 이후 지속적으로 감소해서 2014년도에 아주 크게 감소했는데 2007년 이후에는 그 감소폭이 줄어들고 있고요. 줄어들긴 했지만 여전히 OECD 국가 중에서는 가장 높은 수준입니다. 여성의 흡연율은 1998년과 2014년에 크게 차이는 보이고 있지는 않은데요. 연령 변동은 큰 차이가 있습니다. 그래서 60세 이상의 흡연율은 지속적으로 감소하는 데 비해서 젊은 여성들의 어떤 흡연율은 지속적으로 증가하고 있기 때문에 좀 문제가 좀 되고 있습니다. 예, 흡연은 다양한 질환의 원인이 되고 있는데요. 특히 암 사망의 3분의 1 정도를 차지하고 심혈관 질환의 주요 원인이 됩니다. 실제로 흡연자는 비흡연자에 비해서 평균 수명이 약 11년 정도 단축되는 것으로 보고가 되고 있습니다. 특히 암에 대한 질병 발생 위험도는 남성의 경우를 예를 들었을 때 후두암은 6.5배, 식도암은 3.6배, 폐암은 4.5배 등 암의 발생 위험도가 높아지고요. 흡연이 만성 폐쇄성 폐질환 등의 어떤 호흡기 질환이라든지 관상동맥 질환 및 뇌졸중의 어떤 위험 요인이 되는 것은 상식적으로 많이 알고 계신데요. 최근에는 황반변성이라든지 당뇨병, 자궁의 임신, 남성의 성기능 장애, 류마티스 관절염 등에도 나쁜 영향을 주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금연을 하시게 되면은요, 이제 금연 후 심장질환으로 인한 급사의 위험은 이제 금연 1년이 지나면은 흡연자의 절반 수준으로 줄어들고요. 폐암으로 인한 위험도 10년이 지나면은 흡연자의 3분의 1 미만으로 감소하게 됩니다. 금연 10년이 지나면은 심혈관 질환 및 뇌혈관 질환으로 인한 사망의 위험은 거의 비흡연자 수준으로 감소하는 것으로 되어 있습니다. 좀 더 부연 설명해 드리면요, 30세에 금연을 하시게 되면은 흡연과 관련된 사망 위험을 거의 피하실 수가 있고요. 40세에 금연을 하시게 되면은 한 9년 정도의 생존 기간이 연장되는 것으로 보고가 되고 있고, 50세, 60세에 금연을 하시게 되면은 각각 6년, 3년의 생존 기간이 이제 증가되는 것으로 보고가 되고 있습니다. 올 초, 그러니까 2015년 2월 25일부터 건강보험공단에서 병원에서 시행하는 금연 프로그램에 대한 지원이 시작되었습니다. 1년에 1회당 12주, 약 3개월 동안 6회 이내의 진료 상담과 함께 금연치료 의약품 및 금연보조제에 대한 지원 혜택이 있는데요. 1년에 2회까지 치료 지원이 됩니다.
건강보험에서 70% 정도 지원을 받기 때문에 약제에 따라 좀 다르긴 하지만 12주, 약 3개월 동안 한 2만 원에서 15만 원 정도의 개인 부담 비용이 좀 발생을 하고요. 이전에 비해서는 비용적으로 좀 부담이 없이 금연 치료를 받을 수가 있습니다. 반복적인 흡연은 사실 니코틴 중독에 의한 것입니다. 따라서 흡연은 니코틴에 대한 어떤 금단 증상을 회피하려는 노력, 또는 니코틴에 의한 쾌락을 반응을 지속하려는 어떤 반복적인 노력과 시도라고 볼 수가 있고요. 따라서 니코틴 중독에 대한 치료가 반드시 필요합니다. 따라서 저희 금연 클리닉에서는 환자의 기저질환에 대한 기본적인 평가와 함께 니코틴 중독 여부를 파악을 해서 환자에게 알맞은 인지요법, 행동요법 및 약물치료를 병행하고 있고요. 적절한 약물치료와 함께 주기적인 면담을 통해서 금연 후 생길 수 있는 금단 증상 및 재흡연에 대한 유발 요인들을 지속적으로 관리하여서 금연에 대한 성공률을 높이고 있습니다.